초년생분들 첫 차로 딱 적당한 베뉴 중고차 소개하겠습니다. 1600cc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0년 4월 등록 6만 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일반적인 소형 SUV 차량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차량이고요. 패밀리 용도보다는 이제 혼자서 타기엔 딱 적절한 차량입니다. 가격은 1,399만원입니다.
엔진 미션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엔진룸 컨디션 양호합니다.
앞 타이어 24년 43주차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혼자 타기엔 적절한 트렁크 용량을 보여주고요.
대시보드 스티어링 휠 및 내장재 컨디션 양호하고요. 뒷좌석은 거의 사용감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실주행거리는 64,013km 주행한 차량이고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카메라, 스마트키 2개 보유 중이고요. 풀오토 에어컨, USB 단자, 열선 시트 및 열선 핸들 등 초년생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베뉴 차량 소개해드렸는데요. 매매단지로 직접 오셔서 차량 확인 가능하시고 탁송 출고도 가능합니다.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